안녕하세요, 펀치코딩입니다. 오늘은 margin 패딩 작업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그러면은 이게 색깔이 바뀌었네. 이거를 아예 눌러서 이렇게 주고, 예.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다 이렇게 있는 거는 블락 개념이에요. 블락 개념. 블락들이 지금 쌓인 개념이다 보니까 margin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에서 24픽셀, 여기서 24픽셀, 여기서 30픽셀, 30픽셀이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규칙을 발견을 하면 제일 좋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24 두 개하고 32가 두 개 있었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자식들한테 24픽셀을 margin을 주는 거예요. 그 하단 margin. 그리고 나서 물론 여기 마지막 자식한테는 그 밑에 margin을 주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는 밑에 margin이 있고 여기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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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제 버튼에서 이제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마지막 자식은 제외하고 모든 자식한테 24픽셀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두 개 32픽셀짜리는 추가로 내가 하단에 8픽셀을 주겠다라는 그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시작을 하면은, 자, 그러면은 text wrapper의 자식들이잖아. Text wrapper의 자식들이죠. 지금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자식들은 자, margin bottom을 24픽셀 가지고 있다. 잠시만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margin black 이거 지우고, 이거는 이제 직계 자식이죠. 직계 자식의 뒤에는 선택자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not last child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밑에 자식이니까 이거는 이제 margin이 안 들어가죠, 밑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margin이 벌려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하고 두 개 있죠. 얘하고 얘, 얘의 margin을 8픽셀씩 추가로 줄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not nth child, 세 번째하고 네 번째죠. 세 번째하고 그 다음에 nth child 네 번째를 margin bottom 추가로 하는 것보다 그냥 덮어 씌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30픽셀 벌어졌나요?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20, 안 먹었네요. 이게 안 먹었네요. 동시에 안 먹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쉼표를 주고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먹었죠? 32픽셀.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를 할 때는 쉼표를 쓰는 게 좋습니다. 혹시 이게 되려나? 잠시만요. 쉼표가 안 되네요. 네, 쉼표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도 얘보다는 얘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우선순위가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게 더 우선순위가 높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selector specificity가 나오시죠? 이게 우선순위라는 말이에요. 얘는 똑같네요, 그냥. 그래서 이 밑에 있으니까 이제 얘가 더 우선순위 높아지니까 얘는 이거를 덮어 쓰는 거예요. 그리고 H1은 이제 점수가 낮죠? 아까 클래스는 이렇게 1점입니다. 중간 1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럼 레이아웃은 패딩은 다 됐네요. 너무 금방 끝났는데? 이 갭을 줄게요. 여기죠? Accent current price. Current price에다가 우측 margin을 줄게요. 16픽셀이죠? Margin right 16픽셀을 줘서 이렇게 가볍게 이제 PC 버전 스타일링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진행을 해볼 거는 이제 반응형인데요. 지금 이게 PC 버전인데 이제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사진이 위로 올라가고 이제 텍스트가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응형을 구현을 해볼 건데요. 이제 flex에 대한 성질을 다시 말씀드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flex는 X축이 주축이죠. 그다음 Y축이 수직축이에요. 수직축. 여기서 이제 우리가 레이아웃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이제 배치를 하기 위한 그런 CSS의 어떤 속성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div를 이제 부모 태그로 두고 div를 부모 태그로 두고 자식을 제가 두 명 이렇게 div 태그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flex의 초기 값은 주축이 스타트고 수직축이 스타트입니다. 여기서 스타트는 여기입니다. 주축에서 스타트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센터.
여기는 end, 여기 start, center, end입니다. 그래서 초기값은 주축 스타트, 수직축 스타트이기 때문에 여기로 지정이 됩니다. div죠. Div, div. 여기 이겁니다. 그래서 div는 제가 블락 속성이라고 말씀드렸죠. 블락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부모 값을 다 차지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그린 이유는 이거는 이제 inline block으로 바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div 내부에 뭐 콘텐츠가 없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빈 영역입니다. 아무런 너비도 차지하지 않는. 왜냐하면 초기값이 content fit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PC를 보면은 PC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flex가 걸려 있는 거죠. Flex가 주축으로 걸려 있는 거죠. 주축. 주축으로 걸려 있고 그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모바일에서는 주축을 수직축으로 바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다시 주축이 되는 거고 X축이 수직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flex를 설정을 해주고 나서 flex direction이란 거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Flex direction 방향이 어디냐. 근데 이게 기본은 row입니다. 기본값. 근데 이제 row가 row에서 이제 column으로 되는 거예요. Column으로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값이기 때문에 지정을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제 media query라는 걸 써야 돼요. Media query. 반응형을 하려면 반응형이 뭔가요, 말이? 이제 어떤 픽셀에 따라서 그러니까 브라우저 창 크기에 따라서 CSS 속성을 내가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바일일 때, 뭐 태블릿일 때, 그 다음에 PC 버전일 때, 이때 다 이 CSS를 내가 분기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media query를 통해서 미디어라는 걸 통해서 어떤 창 크기일 때 창 크기일 때 flex의 direction을 내가 column으로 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아까 같은 우리가 의도하는 디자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한번 코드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아까 제가 CSS만 반응형으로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아까 CSS 속성을 할 수 있는데 HTML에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HTML. 지금 저희 수업 자료에 그 모바일 버전하고 그 PC 버전의 그 이 향수 사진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는 PC 버전, 이거는 모바일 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HTML에서 지원해 주는 게 있는데 picture 태그 중에 그 picture 태그 안에서 소스라는 또 태그를 사용을 하면은 이제 창 크기에 따라서 이제 이 사진을 렌더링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왜냐면은 모바일에서는 용량이 큰 사진을 불러올 필요가 크게 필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용량으로 이제 어떤 최적화를 이제 잡는 전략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CSS를 좀 분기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문법은 전혀 외울 필요가 없어요. 문법은 전혀 외울 필요가 없고 요 MDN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외우면 뭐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좋겠지만 굳이 인터넷에 있는데 뭐 시간을 들여서 막 외운다? 그거는 필요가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icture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아, 여기서 말고 구글에서 picture MDN을 쳐보시면은 이렇게 picture element가 뜨거든요. 자, 이렇게 뜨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집어넣으면 됩니다. 좀 문서를 좀 읽어보시고, 자, 이렇게 쫙 문법이 나와 있습니다. 딱 보고 저희한테 좀 맞는 거 이건 같네요. 그래서 width가 600픽셀 이상일 때 이거를 보여주겠다. 이런 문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사하셔가지고 가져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이렇게 한 개 더 복사를 해줄게요. 그래서 width가 600픽셀 이상일 때는 PC 버전을 보여주고 599 미만일 때는 599 아니지, 600이죠. 600픽셀. 600 이하일 때는, 600 미만일 때는 수업 자료에 프로젝트 모바일 JPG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600픽셀 이상일 때는 PC 버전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데스크탑 JPG. 그리고 요 이미지는 이제 fallback입니다. Fallback. Fallback이 뭐냐면은 뭐 로딩 중일 때나 기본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자리에다가 이제 요 소스들을 이제 주입하는 형식입니다. 일단은 여기다가는 PC 버전을 넣어줄게요. 자, 여기 넣어주시고요. 아까 향수 사진이었죠? 향수니까, 예, 향수 제품 사진 빼겠습니다. 네, 그리고 클래스를 여기다가 picture에다 옮겨줄게요. 그리고 이 기존에 있던 거는 제거를 해주고요. 그러면은 picture는 그 div와 같이 블락 태그이기 때문에 div를 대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줄이게 되면은 화면이 일단 안 보이는데 화면이 지금 안 바뀐, 자, 지금 600, 아, 지금 600이 지금 600 미만으로 안 떨어지기 때문에 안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700 픽셀로 바꿔볼게요. 700. 700 하니까 이게 바뀌었죠. 이렇게 갔다가 이제 700으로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사진이 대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모바일에서 켰을 때는 더 용량이 적은 리소스를 다운받으니까 좀 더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래서 이 소스 태그를 활용을 해서 HTML에도 그 반응형을 이제 우리가 구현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이게 줄어들었을 때 이 텍스트를 밑으로 내려야 돼요. 밑으로 내리면 아까 말했듯이 flex direction을 기본에는 이제 row였다. 자, HTML로 이제 반응형을 하는 거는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CSS를 이제 우리가 분기 처리하는 그 media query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